아니 수인아, 니좀 멋있다? 이게 부자의 삶인가? 아, 근데 우리 진짜 겁나 위험한데?
지금 그냥 포탑 아무렇게나 도배해놓자.
아 근데 나 못 지어. 맵이 안 보여가지고 토대만 깔아놨네.
아 상수 니가 해라.
빌드나 한번 해볼까? 나 빌드 할게.
나 그러면 진주동굴에 텔포 좀 받고 올게.
이미 박혀졌을걸?
아 바뀌어졌다. 나 앵글러 사진 김에 진주 좀 캐고 진주 한번 캐볼까요?
야 근데 숯이 너무 부족한데? 락으로 넘어가서 화산지역 있잖아. 거기서 숯이나 캐야겠다.
아니면은 수인, 니 혹시 십만원 현질할 생각 있었냐?
음. 에? 어, 있었지.
내가 오만원 빌려줄 테니까 십오만원 현질할래? 내가 보니까 포지를 사는 게 훨씬 이득이겠더라고. 이십만 포인트가 있어야 되긴 하는데 십오만원 지르면 이십만 포인트 되냐?
어, 야야, 싹 가능, 싹 가능.
무조건 해야 돼 이러면. 나도 그러면 현질에 조금 보탰다.
음.
나 지분 좀 줘, 지분.
내 사실 방금 방탄 잘못 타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어? 아 들켰나? <laughs> 아니 내가 <laughs> 에프 투 눌러가지고 가있지 하면서 보는 중에 테크포지 눌러서 어, 이거 사지나?
아, 다시 다시 말해봐, 다시 말해봐. 어.
하면서 내가 구매를 눌렀단 말이야. 근데 내가 누른 게 테크포지가 아니었어. 아까운 천 포인트만 날라갔다고.
사실 그것 때문에 미안해가지고 지금 이러는 게 정설이긴 해.
혹시 십만 원 더 후원하면 십오만 원짜리로 등급 업그 가능한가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쵸. 헉, 설마? 그래서 바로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유유유유유. 야, 페크포지 바로 샀어. 어디 갈까? 어디 갈까?
와 나이스.
어디, 어디 갈까?
야 테크포지 에버에다 갖다 놔도 되냐?
어디 갈까? 어디 갈까? 응, 그럼 에버로 가져가. 설치해놨으니까 이거 회수해가. 만 사면 되지.
와 진짜 영롱하다. 이거를 내가 어떻게 할 생각이냐면 한 방에 다 되잖아. 한 다음에 아크데이터에 넣어놓고 한 다음에 아크데이터에 넣어놓고.
아 오케이. 야 그럼 되지 그럼 되지.
진학 방패 그것도 살까?
야 수인아 멋있다. 약간 금수저 친구 둔 기분이야.
포스 쉴드부터 먼저 깝니다. 이 안에다가 잠깐 설치한 다음에 all에서 목재 테크포지 하면은 우와 미쳤다. 와 철. 와 철주개 미쳤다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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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렸다, 지렸다.
우와 하고 바로 아크데이터행. 너는 아크데이터에 들어가 있어라. 이제 진짜 쓸데없는 화로들 다 회수쳐 그냥. 야 여기다가 포탑 타워 하나 만들어둘까? 여기 화로 회수해가지고 자리가 많이 빈다. 이제부터는 안전하게 에버에서 철을 캐봅시다.
우리는 전략을 그렇게 나가야 돼. 근접할 수 없는 터렛 라인을 지어놓고 총알만 채운다는 생각으로 해야 돼. 우리는 자원으로 승부한다.
터렛 필러 사용해본 사람이 있어? 왜 한 칸밖에 못 넣어?
아, 아 맞아. 그거 한 칸밖에 못 넣어.
그러면 얘들아 그냥 트랜스퍼 건으로 뿌리면 되잖아.
어? 똑똑한데?
야, 그냥 차라리 원소를 사가지고 이오사 공룡을 살까? 마나가르마 피 이오사, 스태미나 이오사, 디 이오사 이거 사? 공자를 원소 삼만에 판대. 삼만 개.
오 일단은 지금 쳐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포탑을 조금만 달아놔야겠다.
우리 테크 포탑도 달아놓자.
그 포탑을 하려 그러면은 저희 갔다 와야 됩니다. 그
야, 사기당한 느낌인데? 혹시 마나 뭐에 파시나요? 물어봤거든? 손해보는 것 같긴 한데.
높게 부르고 나서 줄이는 그 수법이잖아.
근데 이거 원소 사만 개 들어도 마나가르마 못 찍어. 더 들어.
따와라.
두 마리나 주는데? 암컷 수컷 둘 다 두 개 주네.
오.
마나 이오사 탈 뿐.
오, 야, 마나 이호선.
나 수인아. 근데 수인아 근데 mutator보다 복제가 낫지 않냐? 이제는?
이제 할 원소가 없잖아. 어.
아 사면 되지 않아?
비싸. 나 이제 없어 진짜.
네가 돈이 없을 리가 없어.
인기 앞에서 돈 없단 소리 하면 안 돼.
테크 보지?
그럼 널 버리고 떠날 거야.
<laughs>
다른 사람에게로.
모비스한테 자랑해야겠다. 이거 내가 찍었다 해야지.
사기치네.
아직도 스테고를 못 찍었어? 하면서 갈고 해야겠다.
그럼 진짜 모자란 형을 보는 동생의 심경일 듯.
야, 근데 수인 생각해보니까 네가 말한 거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성장한 거 아니야. 젠투 젠투. 아, 원래는 우리 성장 흐지부지 되다가 어. 근데 약간 우리가 운도 약간 좋았지. 안 들켰잖아. 처음 시작하자마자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바로 그냥 터렛부터 만들었어야 돼.
야 근데 이제 그거 부셔도 돼? 어썸 텔포트? 디텔포 있던 거 있잖아.
부숴도 돼. 쳐들어오려면 쳐들어오라 그러지 뭐. 근데 우리 이제 막을 수 있어.
부실게. 오케이 부셨어.
아, 근데 이쁘게 잘 지었는데? 설치하면 뜰 순 있을 듯?
뚫지. 여기는 뚫지. 이거는 다 감안하고 있어. 그냥 재미 보는 거야, 재미.
어, 근데 얘들아 이거 맞냐? 여기가 씨 라그보다 더 큰데.
얘들아 뭐야 이거?
<laughs> 이상한 거 만들고 있어. 우리 요새를 만들었어, 요새를. 야, tech forge 쓰려면 솔직히 요 정도는 해야 된다.
아 인정 인정.
테크 포지가 얼마짜린데? 와, 이십육만 발 좋은데?
어 뭐야? 어 뒤질 뻔했다 나. 야 라그온덕에 사람 살아.
라고 운동은 진짜 상남자다.
야, 야 그리핀이다. 근데 그리핀 빠르긴 하다.
빠르면 어쩔 건데.
못 잡는 거지 뭐.
그니까
<laughs> 이거 뭐야, 왜 이렇게 힘없게 수긍하냐. 그니까.
못 잡지. 도망가버리면 끝인데. 근데 지진이 나면 왜 공중에 있는데도 흔들려?
남.
땅에 흔들려서 흔들리는 것처럼 느껴지는 건가?
아 근데 만화 이호사 끼고 다니니까 와 그냥 막 다녀도 되네. 너무너무 좋아.
알았숑.
<laughs> 아씨. 아, 야, 이제 거의 다 됐다. 이제 포탑만 설치하면 돼. 내가 왔다. 내가 왔어. 아, 일단 나 이거 가져왔어. 자원 넣어주고.
라건도 어디에 사람이 산다는 거야, 수인아? 사막언덕이랑 잘못 본 거 아니야?
어 거기 맞아 거기 맞아. <laughs> 라그온덕인 줄 알았어.
사막언덕이잖아.
어떤지 보자.
어? 발견. 와, 씨 뭐냐? 맛있겠는데?
오,
털?
내가 말했잖아. 포레스트 타이탄이나 아이스 타이탄 있으면 맛있겠다고.
수인아, 내가 한번 많아가지고 내구성 <laughs> 테스트를 해봐도 될까?
어, 아, 내구성 테스트 한번 해봐.
안장은 삼 호인데.
민규 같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탑 밖에서 한번 봐야겠다. 오, 좋은데? 밖에서 보면 좀 겁먹을지도. 야, 한번 봅시다. 우리의 만화의 힘은. 오, 오. 화방 터렛도 있고. 뭐야, 소준 들어왔다.
오 소전!
뭐야?
야, 못 일어날 줄 알았는데.
와, 뭐야, 못 일어날 줄 알았는데. 와, 나이스.
야, 얘들아, 오늘 십오만 원을 현질했어.
그 덕에 우리가 체력 이오사, 기력 이오사, 공격 이오삼인 만화를 얻었어.
내가 실사용 후기 보여줄게.
아주 아주 기대하고 있어 지금. 오, 왔다 왔다 왔다. 야, 특파원 방송 중. 뭐야? 와, 녹긴 녹네.
우리 스테고 지금 스템 몇이야?
지금 스테고는 브리딩 안 하고 있어.
해야 되는데?
나, 나 조금 이따 들어올게. 너희 잘 때쯤 나 들어올게.
그래주면
그게
생각하긴 하.
좋지.
오히려 더 이득이야 서준.
에버레이션 다시 가야겠다. 뭐야, 이천 발씩 들어가 있냐? 야, 이렇게 포탑이 많은데 이천 발씩 들어가 있어.
제가 많이 만들어놨죠?
뭐야, 야, 총알이, 어? 안 넣은 총알이 이렇게 많았어?
왜?
야, 이거 다 락으로 가져갈게. 바로 넣어버리자. 터렛 필러 어디 있는지 아는 사람.
어, 터레필러 나 어딘지 알아.
아, 아니면 야, 내가 니한테 총알 다 줄게. 야, 여기 누가 솔 터미널 박아놨냐? 오, 이거 뭐야? 야, 이상한 거 있는데? 바로 입어버려. 이 스킨 좋은데? 야, 이거 향상된 소총총 상수 삼십 초 안에 안 오면 블로벨에 다 뿌림. 아, 여기다 만들어놨구나. 야, 일단 이거 다 줄게. 받아라. 혹시 anglerfish 어디인지 아는 사람? 진주를 열심히 캐보자. 전자장치 비비러 가볼까요? 진주 옮겨주고, 일단 테크 터렛은 라거 먼저 달고, 여기는 일단 헤비만 달아놓자.
아, 맞다. 이제 카르보 불표도 얻었어요.
오, 나이스.
와, 나이스. 오케이, 철 다 깼고 가봅시다.
야야, 로쿠엘 알파 잡으러 갈래?
사실? 로크에 바로 가자. 로크를 한 번도 안 깨봤어.
아, 그냥 애들 다 있을 때 깨자. 아, 왜냐면 레벨업 관련된 거고 우리 전력이 확 증가되는 거니까 이거는.
아, 근데 철은 진짜 많다.
라그에도 많냐? 에보에는 더 많아 진짜. 지금 안 쓰고 있는 철만 칠백만 개야. 팔백만 개네. 일단 끄기 전에 유용한 거는 다 넣고 끄자.
<laughs> 우리 여기 집이라고 하기에 너무 초라해. 브리딩장이야 머쉬룸.
에버에서 꺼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내일도 무사히 일어나지기를. 아, 오케이. 우리 집 무사다. 쳐들어온 흔적도 없고. 총알 몇 발 만들어졌죠? 와, 백삼십팔만 발 대박이다. 야, 철죽에 칠백만 개, 총알 백칠십만 개. 혹시 거기 테크 보관함 있냐? 테크 보관함 만들어주실? 나 다 가져갈게 이거. 오케이, 라그 도착. 태어날게. 혹시 테크 보관함 아무 때나 좀 깔아줄 수 있음? 철죽에 넣어봅시다.
어, 네.
총알은 그냥 다 분배시켜버림. 와, 야, 우리 총알 오천 발씩 들어가는데? 야, 터렛 타워 다 지어놨구나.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나는 안에 다 보인다. 아, 이제 슬슬 컨셉을 정해야 되는데 컨셉을 뭐로 하지? 아니면 진짜 Home Sweet Home도 괜찮긴 해. 지디도 이제 빅뱅 홈으로 이제 돌아왔잖아. 그러니까 우리도 홈으로 돌아왔다.
지금 나랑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지? 뭐 home sweet home으로 바꿔버려?
아, Home Sweet Home 가자. 오, 야, Home Sweet Home 깐지나 깐지나. 어, 마, 마나가르마 한 마리 가져가야지. 야, 이제 좀 집다워졌구만. 좋아, 아주 좋아. 아, 그리고 오비스랑 어제 수인이랑 리퍼에 왔더라고.
아, 그래? 저기 리퍼 있긴 하더만.
아니 이게, 어, 야, 이게 왜 있지? 하면 오비스가 다 해와. 뭐야, 이게 우리 집에 있다고? 이거 언제 했대? 하면 오비스가 다 해왔대.